우리 앞으로도 지금처럼 지금같이만 행복하게 잘 살자, 경아.
그래.
<laughs> 사랑해.
나도. 화이팅!
화이팅! 도레미파. 안녕하세요, B급 남편입니다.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지 두 달이 되어 가는데 저희 부부에게 엄청난 일이 벌어졌어요. 아내와 제가 방송에 출연하게 됐어요. 유튜브에 올린 저희 부부의 스몰웨딩 영상을 MBC 작가님께서 보시고 인터뷰하고 싶다고 연락을 주셨어요. 그런데 걱정이 있어요. 이 머리 이거 어떡하죠? <laughs> 아, 네, 작가님. 아, 네, 제가 얼마 전에 머리를 밀었는데요. 음, 이 머리로 방송 나가도 돼요? 어, 아니면 혹시 모자 쓰고 해도 되나요? 아, 네네. 어, 아니요, 아니요. 면도한 것처럼 완전히 민 건 아니고요. 네. 그, 혁오밴드 혁오님 머리 길이 정도 돼요. 네네. 그 삭발한 영상도 유튜브에 있어요. 음, 네, 그럼, 음, 네, 최대한 깔끔하게 해서, 네, 준비할게요. 네.
맨날 여기 안 눌려가지고.
거기, 거기 한다고 하는데 잘 안 됨.
그 일단 저희가 시작을 할 때는 두 분이서 좀 혹시 그 결혼식 사진이라든가
저희 사진 안 뽑았어요. 결혼식 사진, 네, 그건 있어요.
유튜브, 네, 노트북 보시면서, 네, 노트북 보시면서 좀 이야기 좀 나누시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. 막 이때 뭐 어땠는데 막 이러면서 막 웃으면서 얘기도 하고.
웨딩 앨범 있잖아.
아, 앨범은 있,
앨범은 있어요.
웨딩 앨범.
네, 앨범은 있는데 액자 같은 걸 안 뽑아가지고
어, 액자는 상관이 없고 저희 뭐 파일로 보셔도 상관은 없어요. 그러니까 거기에 보면은 동영상도 있긴 있던데, 예, 그러니까 막 셀카 모드 식으로 시- 찍으신 것도 있고 유튜브에 올라온 것도 있긴 있더라고요.
제가 조금씩만 찍은 게 있어서. 네네. 네.
그래서 그런 것 좀 보시면서 좀 이야기 좀 나누고 그런 모습들 좀 찍고요.
컴퓨터를 좀 이따 이렇게 그냥 빼놓으면 될까요?
아, 네네네.
우리 앞으로도 지금처럼 지금같이만 행복하게 잘 살자, 경아.
그래.
<laughs> 사랑해.
나도.
파이팅!
화이팅! 유튜브를 시작하고 저에게 조금씩 작은 변화가 생기고 있어요. 저는 딱히 취미가 없었는데 아내랑 영상 찍고 편집하는 취미가 생겼고 그리고 아내와 웃는 일이 더 많아졌어요. 사실 영상을 만들 때 이 영상을 보고 우리 부부 같은 사람도 있구나 라고 위안을 받는 분이 한 분이라도 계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영상을 올리는데 반대로 제 영상을 봐주시고 달아주신 댓글에 제가 오히려 더 위안을 받고 있어요. 아직 많이 부족하고 정말 작은 채널이지만 구독해주신 한 분 한 분 그리고 시청해주신 한 분 한 분 정말 감사합니다.
M자 탈모 너무 잘 보이는데?
어?
M자 탈모 너무 잘 보여.
이게 현실이지 뭐. 나는 어쩔 수 없다.